지리산의 전지현, 주지훈을 도울 베테랑 레인저로 성동일, 오정세, 조한철 베테랑 배우들이 나섭니다. 세 배우는 이십삼 일 첫 방송하는 티비엔 십오 주년 특별 기획 드라마 지리산에서 지리산 국립공원 해동분소 레인저들로 변신합니다. 성동일은 지리산 국립공원 해동분소의 핵심 인물인 분소장 조대진을 연기하고요. 오정세와 조한철은 전지현이 연기하는 지리산 국립공원 최고의 레인저 서이강의 동기인 정구영과 박일해를 맡습니다. 세 사람의 캐릭터를 드러내는 사진이 공개됐는데요. 조대진은 반평생을 지리산에서 보낸 지리산 맨으로서 묵직함이 느껴집니다. 반면 정구영은 산 수색 도중 등산로 아래를 보며 질색하는 순간이 포착돼 웃음을 유발합니다. 우직한 근성으로 똘똘 뭉친 박일해는 무사 안일주의인 정구영과 늘 사사건건 부딪히기 일쑤인데요. 제작진은 달라도 너무 다른 세 레인저가 가진 저마다의 서사와 매력은 지리산을 보다 다채롭고 빈틈없이 채울 예정이라면서 성동일, 오정세, 조한철 사이에서 능수능란하게 오고 가는 핑퐁 연기가 재미를 선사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